안녕하세요. 오늘은 빙엑스 거래소 가입부터 신원 인증, 그리고 보안 인증까지 처음 하시는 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천천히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명하기에 앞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면 평생 수수료 할인 혜택도 제공되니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빙엑스 회원가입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빙엑스는 이메일 주소 또는 전화번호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편하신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이메일로 가입하신다면 이메일 주소를 정확하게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팔 글자 이상, 숫자와 문자를 반드시 포함해서 만들어 주세요. 다음 단계에서 이미 적용된 할인 혜택 코드 사 에이 에이 케이 케이 지가 보일 겁니다. 이 코드가 적용되어 있어야 거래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의 칠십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개인정보 보호정책 Privacy Policy에 동의한다는 의미로 왼쪽에 작은 네모를 체크합니다. 마지막으로 Sign Up, 계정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수수료 할인이 적용된 회원가입은 완료됩니다. 이제 회원가입은 끝났지만 입금과 정상적인 거래를 위해서는 신원인증 케이와이씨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빙엑스 앱을 설치하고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는 앱스토어에서 빙엑스를 검색해 설치합니다. 갤럭시 사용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빙엑스를 검색해 주세요. 설치가 끝나면 빙엑스 앱을 실행합니다. 앱 첫 화면에서 오른쪽 아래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메일로 가입하셨다면 이메일, 전화번호로 가입하셨다면 폰을 선택합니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넥스트를 누릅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한 뒤 로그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화면에 그림 인증이 나오면 오른쪽 상단의 그림을 확인하고 아래에서 같은 그림을 찾아 순서대로 터치합니다. 오케이를 누릅니다. 빙엑스에서 보낸 육 자리 인증 코드가 이메일로 전송됩니다. 확인 후 입력해 주세요. 빙엑스 앱 메인 화면에서 Verify Now, 지금 활성화하기를 누릅니다. 한 번 더 Verify Now를 눌러주세요. 거주 국가 선택 화면이 나오면 미국 외 거주 All Countries Except 유에스에이를 선택하고 Continue를 누릅니다. 신분증과 셀카 촬영 안내가 나오면 Continue를 눌러줍니다.
거주 국가가 South Korea, 대한민국이 맞는지 확인하고 촬영 가능한 신분증을 선택합니다. 카메라 권한 요청이 나오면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선택합니다. 먼저 신분증 앞면을 촬영합니다. 글자가 잘 보이면 Document is readable를 선택하고 잘 보이지 않으면 Retake Photo를 눌러 다시 촬영합니다. 다음으로 화면의 동그라미 안에 얼굴을 맞추면 자동으로 셀카가 촬영됩니다. 촬영이 완료되면 얼굴 인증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신분증과 셀카 확인에는 약 두 분 정도가 소요되며 문제가 없으면 Success라는 표시가 나옵니다. 빙엑스 앱 첫 화면에서 왼쪽 상단의 메뉴를 누릅니다. 아래쪽 Verification 옆에 Verified라고 표시되어 있으면 신원 인증이 완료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출금과 안전한 거래를 위해 보안 인증을 설정하겠습니다. 아이폰 사용자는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를 설치합니다. 갤럭시 사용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를 설치해 주세요. 구글 오티피 앱을 실행합니다. 시작하기를 누른 뒤 로그인하지 않고 사용을 선택합니다. 코드 추가, 설정키 입력을 선택합니다. 코드명에는 빙엑스라고 입력합니다. 이제 다시 빙엑스 앱으로 돌아갑니다. 왼쪽 상단 메뉴를 누르고 Security Center, 보안센터를 선택합니다. 구글 Authenticator를 누릅니다. Next를 눌러 진행합니다. 화면에 표시된 문자 키 옆에서 Copy Key를 눌러 복사합니다. 구글 오티피 앱으로 돌아가 내 키에 붙여넣고 추가를 누릅니다. 육 자리 숫자가 생성됩니다. 이 숫자를 확인한 뒤 빙엑스 앱에서 Next를 누릅니다. 이메일로 받은 육 자리 숫자를 입력하고 구글 오티피 앱의 육 자리 숫자도 입력합니다. Enable 활성화를 누르면 설정이 완료됩니다. Security Center 화면에서 구글 인증 옆 버튼에 색깔이 들어와 있으면 보안 인증이 정상적으로 완료된 것입니다. 이제 가입, 신원 인증, 보안 인증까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천천히 따라 하시면 누구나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